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정의, justice, Justicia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쎄요, 정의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규정, 해석, 설명은 역사적으로 참으로 많았죠. 특히 그 서양의 문예 사조를 보면 굳이 정치학이 아니더라도 문학과 역사, 이 전반적인 인문학의 분야를 보면 이러한 정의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 이것들이 이제 작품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정의에 대한 규정이 있다는 사실, 이 말은 한편으로는 정의가 지켜지지 않고 있다는 사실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이죠. 정의에 대한 규정이. 그 다음에 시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이것들이 이 정의에 대한 또 하나의 특징인데요. 그렇다면은 정의가 불완전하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계속 해야만이 그래도 정의에 가까워질 수 있다는 사실도 우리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정의를 얘기할 때는 스페인 말의 형용사의 justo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 영어의 fair라든가 just에 해당하는 말일 텐데요. 그런 차원에서는 정확한, 알맞은, 합당한 이런 형용사가 justice에 들어있는 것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확하다, 합당하다, 알맞다라는 말에는 어쩌면 분배와 관련되어 있는 것이 justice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는 뭔가 나누는 것이죠. 나눔에 있어서 정확하게 나눈다는 뜻이죠. 알다시피 정의의 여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두 개죠. 하나는 칼, 또 하나는 저울이죠. 특히 저울에 주목하게 되는 것은 이 just와 관계되는 것이죠. justo와 관계되는데요. 그만큼 이 양쪽에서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고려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정의와 연결되는 것이고, 그런 차원에서는 정의는 분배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 사실은 이제 자기 혼자 산다든가 가족과만 살고 있을 때는 정의라는 단어가 그렇게 의미가 느껴지지 않지만, 이 정의라는 단어는 인간이 사회를 이루면서 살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이 다른 사람이라는 것은 남녀노소, 그리고 약한 자, 강한 자, 이 모든 가지고 있는 자, 없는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이 다른 조건 하에서 공존하는 게 사회가 아니겠습니까? 이 사회에서 어떻게 분배를 하느냐, distribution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이 정의의 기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정의라는 단어에는 또 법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데요. 가미되는데 derecho, ley, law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들어가 있죠. 이것은 아마 초기보다는 그 이후에 법의 중요성, 특히 로마 이후에 저스티스의 법의 의미가 같이 가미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시다시피 그리스 신화에서는 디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로마 신화에서는 Justicia, 저스티스가 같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죠. 보통 정의라고 하는 말에 기사라고 하는 말을 합하면 정의기사가 되죠. 근데 정의기사라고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돈키호테죠. 돈키호테 하면 정의의 기사, 정의의 기사 하면 돈키호테가 많은 사람한테는 떠오를 겁니다. 그런데 돈키호테는 미쳤죠. 미친 사람한테 정의라는 단어가 사실 어울리지는 않죠. 거기다가 작품을 읽다 보면은 이 사람이 정말 정의로운 사람인지를 의심하게 하는 부분이 꽤 많이 있습니다. 특히 산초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아주 정의롭지 않게 보여요. 비겁하게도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하게 되고, 그래서 어떤 상황을 모면하게 되는, 정면적으로 대결한다든가 용감하게 싸우는 정의의 기사가 아니라 비겁한 기사의 모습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한편으로는 돈키호테를 정의 기사라고 얘기할 때 합당한 이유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키호테가 집을 나와서 모험을 떠날 때 하는 얘기가 있죠. 왜냐하면 자기는 뭐예요? 묶인 자들을 풀어주겠다. 그 다음에 힘없는 아이들과 과부들을 보호해주겠다. 세상에 왜곡된 것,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주겠다. 말하자면 속박되어 있는 사람한테, 자유를 뺏긴 사람한테 자유를 찾아주고 약한 자를 보호해주는 기사. 그 다음에 세상을 정의롭게 만드는 정의의 기사. 뭐 이런 차원에서는 돈키호테를 정의의 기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되겠죠. 한편으로는 돈키호테라고 하는 이 인물은 미치긴 했지만 산초에 비해서 정의로운 조건은 갖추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두 사람을 비교함에 있어서 한 세 가지로 구분해 보면, 먼저 돈키호테는 챙겨야 할 가족이 없다는 거. 두 번째는 물욕과 금전욕 그리고 식욕이 그렇게 있지 않다는 사실. 세 번째는 세속적인 명예욕이 없다, 이런 사실인데요. 이 반대로 산초는 이것을 다 갖추고 있죠. 먼저 가족이 있죠. 가족은 아내가 있고 딸이 있고 아들이 있어요. 특히 아내는 좀 특별하죠. 물적 욕심이 많지요. 그 다음에 산초는 가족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돈키호테와 함께 발견한 금화를 슬쩍 자기 가방에 넣는다든가, 그 다음에 누가 옷감을 준다고 했을 때 그걸 꼭 챙기려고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 챙기지 못한 거에 대해서 스스로 자책하는 모습도 작품 속에 보이죠. 물론 가장 또 인상적인 것은 뭐 기회에 닿을 때마다 뭐 고기라든가 술이 있으면은 실컷 먹고 마시고 그렇죠. 특히 그 바라타리아 섬에서 자기가 총독이 됐을 때 그 옆에 있는 의사가 뭐 이것저것 먹지 못하게 하는 거 가지고도 엄청 그것이 이제 괴로웠던 그런 산초였죠. 그러니까 그만큼 식욕이 강했던 사람이죠. 돈키호테가 세속적인 명예욕이 없고 유일한 명예욕이라면 둘시네아한테 명예를, 그러니까 영광을 바치겠다는 게 목적이라면, 산초는 아주 구체적이어서 뭐 총독 자리를 원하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사람들을 한번 통치해보고 싶은, 명령을 내리고 싶은, 그게 이제 산초의 명예욕이죠. 거기다가 아이들이 귀족들의 자제들과 결혼하는 거, 그것도 이제 산초의 욕심이죠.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산초가 정의롭지 못하는 요건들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돈키호테와 산초에게 사실은 이제 정의의 기사라고 하고 뭐 정의를 돈키호테에 많이 대입을 시킵니다만은 그런 부분은 많지는 않죠. 그런 중에 돈키호테 2권의 60장에 가면 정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바르셀로나에 도착하기 전에 높고 깊은 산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서 40명의 도적들을 만나게 되죠. 이 도적들이 이 두 사람을 둘러싸고 가지고 있는 걸 다 이제 뺐죠. 근데 이제 여기 두목이 나타나서, 이 두목이 Roque Guinart인데요. 이 돈키호테를 보고 아, 이 사람이 범상치 않구나 라고 생각하고 부하들한테 그동안 약탈한 것들을 다 돌려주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돈키호테 산초가 이 사람을 좋게 보고 또 서로 말을 하고 사이가 좋아졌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들과 함께 머물게 되는데요. 머물면서 살벌한 산적들이 약탈물, 그러니까 전리품을 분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Roque Guinart는 그 앞에 모든 옷가지며 보석, 그리고 돈과 지난번 배분한 이후 그들이 약탈한 것을 다 가져오라고 했다. 그리고 간단한 검색을 한 뒤 나눌 수 없는 것은 각각 돈으로 계산해서 자기 부대원 모두에게 아주 공평하고 정직하게 다 나눠주었다. 속임수 하나 없고 분배 정의에 한 점 어긋나지 않는 행사였으니 모두들 보상을 받고 만족해하고 즐거워했다. 그때 두목 로케가 돈키호테에게 말했다. 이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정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들과 함께 살 수 없어요. 이 말에 Sancho가 대답했다. 여기서 보니 공정과 정의라는 게 참 좋은 것이어서 이거 진짜 도둑들에게도 그게 필요하고 통하는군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몇 가지 표현이 있는데, 자기 부대원 모두에게 por toda compañía에게 아주 공평하게 con tanta legalidad, 그러니까 규정대로, 자기들이 이제 만든 규정대로 줬다는 뜻이고, 거기에는 정직하게 아주 신중하게 con tanta prudencia 해서 나눠줬다는 사실이죠. No pasó un punto ni defraudó nada de justicia distributiva. 그 무슨 얘기냐면 그 속임수 하나 없고 분배 정의에 한 점 어긋나지 않게 행사했다. 그런 얘기죠. 분배함에 있어서 아주 정의롭게 행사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no se guardase esta puntualidad con estos, no se podría vivir con ellos. 이러한 정확하지 공정하지 않으면, 한 점이라도 공정에서 벗어나면 이들과 어떻게 해요? 함께 살 수 없다. 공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죠. 이제 이것이 대단히 인상적이어서 Sancho가 이제 아까 도둑들 사이에서 이런 공정이 필요하고 정의가 필요했구나. 정의가 지켜지고 있다 하는 얘기를 Sancho가 놀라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사실 그 Justicia라고 하는 정의의 여신이 갖고 있는 것 중에 말한 대로 한 손에는 저울, 다른 손에는 칼을 가지고 있는데요. 법과 관련된 사람들이 자주 쓰는 상징물이죠. 뭐 변호사들 모임이라든가 이럴 때 배지로 달기도 하고 그러죠. 특히 법원에는 이 조형물이 있습니다. Justicia, Justice의 조형물이 있죠. 보통 저울은 치우치지 않는 정확한 판결을 말하고, 칼은 이에 대한 엄한 벌의 집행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무시무시한 산적두목 Roque Guinart의 말을 주목하게 되는데요. 언급한 것처럼 속임수 하나 없고 분배의 정의에 한 점 어긋나지 않게 나눈 후에 하는 말이 인상적이에요. 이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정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들과 함께 살 수 없어요. 이 말은 내가 한 점이라도 공정하지 않으면, 그리고 내가 조금이라도 정의롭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내 목숨이 날아간다는 의미로 저는 느껴집니다. 말하자면 정의 여신의 또 다른 손에 들려진 칼은 타인을, 죄인을 벌하려고 하는 칼이라기보다는 잘못했다가는, 즉 내가 정의롭지 못하면 내가 죽는 칼로 보인다는 사실이죠. 아시다시피 이 산적들의 세계라는 것은 두목이 있고 부두목도 있고 뭐 그렇지만은 모두가 험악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계급에 관계없이 뭐 누가 높고 낮음에 관계없이 어느 날 밤에 급습을 당할 수도 있고 자기가 죽을 수 있죠.
그만큼 삼엄한 상황에서 분배를 해야 되는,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고 자기들이 룰에 따라서, 규정에 따라서 아주 정확하게 하도록 just, 후스트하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이 이들인 것이죠. 정의는 정치적이거나 낭만적이거나 어떤 주의를 내세우는 이론이거나 강의실에서 편하게 논하는 한가한 것이 아니라 돈키호테와 Sancho가 만난 산적들이 나눔에서 볼 수 있듯이 내가 죽고 사는 무시무시한 상황에서 진정으로 지켜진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죽고 사는 무시무시한 상황에서 지켜질 수 있는 것이 정의라는 사실이죠. 강의실의 이야기보다는요. 이번 시간에는 돈키호테와 Sancho가 바르셀로나로 가는 도중에 높은 산을 넘다가 만난 산적들이 전리품을 나눈 광경에서, 장면에서 정의라는 개념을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